남았더라. 남았더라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남았더라는 샤르, 샤르. 샤르는 쉰, 알렙, 레시예요. 그럼 쉰은 성경 육십육 권이 올바른 한 비전으로 들어가야 돼요, 마음에. 그러면 누구를 익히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을 정확히 익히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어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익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읽었는데, 그러면 그 레시라는 그리스도라는 그 머리가 이제는 우리 마음속에 형성됨으로 이제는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끌어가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주라는 마음은 혼돈하고 공허하지만 반드시 예수님의 머리가 운행하, 운행하면 결단코 혼돈하지 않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보세요. 노아, 노아가, 노아가, 노아와 함께 방주에 탄 사람들, 있던 사람들만 살아남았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노아, 테바, 일토, 샤르란 말이에요. 그러면 테바라는 거하고 일토하고 같거든요. 일토는 알렙과 타부예요. 그러면 테바도 타부와 베이트잖아요. 그죠? 그러면 오늘 노아와 함께 있었다, 노아와 함께 하였다, 이것이 뭐냐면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노아가 노아하고 모든 동물들, 모든 사람들이 일체가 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 방주 안에, 안에 있던 것하고 방주 바깥에 있던 기는 것, 나는 것, 동물들, 사람들까지 다 죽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육적인 삶으로 죽을 때 영적인 안의 삶, 영적인 삶이 된단 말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미 노아는 그 방주로 들어갈 때 이미 육적인 삶은 끝난 거예요. 이미 영 안에 들어가 사는 것을 얘기해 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실제 바깥에 있던 모든 육체적인 것도 완벽하게 멸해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영 안에서 <clears throat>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그럼 노아 같은 사람은 안이나 바깥이나 상관없지요. 이미 바깥에 있을 때도 십자가를 경험했고 안에 있을 때도 십자가 내 마음속에 뚜렷이 섰기 때문에 아, 노아가 방주 안에 있던 방주 바깥에 있던 똑같은 거예요. 그걸 영적인 삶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샤르라는 남았다라는 말이 뭐냐면 우리에게서 남겨진 것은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은 없어지지만요, 남는 건요 그리스도라는 샤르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만 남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달란트에 비유해서도요, 나 얼마나 남겼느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나 반드시 그들은 한 달란트로 완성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혹 두 달란트를 가졌던 다섯 달란트를 가졌던지 간에 결국은 한 달란트로 마, 마음 안에서 완벽하게 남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 한 달란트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샤르가 성서에서 또 어떻게 쓰였고 말씀하는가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기진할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들을 잔디에 앉게 하고 하늘에서부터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서 그들을 먹였어요. 먹이고 그, 그 빵이 가득 광주리에 남았는데 열두 광주리 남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서 남았더라가 샤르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열두, 열두 광주리라는 게 사람들의 우리 각자의 마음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곳에서는 오직 생명의 빵인 그리스도만 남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사르란 말입니다.
아멘.
그럼 오병이어가 결국적으로는 뭐냐면 우리가 그 빵을 먹고 그 여러분들 뭐냐면 물고기를 먹는다면 반드시 내 안에 그리스도라는 영이 나의 머리로서 영원히 안착되는 거예요. 그걸 샤르라고 그것을 남겼다, 먹고 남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었을 때 오병, 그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아니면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를 우리가 통째로 먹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미 바깥에 있던 것이 내 안에 들어올 때는 그 내 안에 있는 그 생명의 말이 그리스도가 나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요 샤르라는 거예요. 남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남길 것도 뭐가 있냐고요. 샤르라는 그리스도라는 영, 참 말, 참 생명만이 우리 가슴속에 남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도요, 그 백, 마리 중에 하나를 잃었을 때 아흔아홉 마리를 놔두고 가서 찾았어요. 그럼 아흔아홉 마리가 다 우리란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서 마음의 영원한 생명과 머리로 섬기면 백은 하나로 완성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 아흔아홉 마리 가운데 처하는 거예요. 아흔아홉 마리라는 것은 뭐냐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감으로 하나로 백으로 완성하는 것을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도 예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왔다고 얘기해요. 예수가 들어오면 우리가 십이 되고 또 우리가 백이 되고 천이 되고 만이 되고 일이 돼서 우리는 영원한 그 천국이라는 일천, 그렇죠? 알레프라는 일천 안에 들어가 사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이라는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배운 것을 천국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천년 왕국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누리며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천년 왕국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마태복음 십오 장에도 예수님께서 또 한 번 기적을 베푸는데 그때는 사천 명을 먹여요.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는 오천 명을 먹이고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는 사천 명을 먹이는데 일곱 광주리 가득히 남았어요. 또 일곱 광주리가 가득히 남았단 말입니다. 일곱 광주리가 뭐냐면 십자가에 예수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로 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팔이라 말하고 그거를 부활의 생명이라 말하고 그걸 일 아니면 그것을 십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서에 나오는 칠자라는 개념은요 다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음으로 반드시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순절도요 칠칠 사십구예요. 그렇죠? 하나로 들어오는 거예요. 십자가에 반드시 내 생각이 죽으면 내 안에서 하나로 역사하고 하나로 존재하는 그 에아드인 하나님이 영원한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요 온 우주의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자기들의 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각자 부르면 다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신으로만 존재한다면 무당들이 섬기는 무속의 신하고 틀릴 것 하나도 없을 줄 믿습니다. 똑같은 방면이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하나님을 내가 가졌기 때문에 모든 세속에서 모든 무속에서 벗어나는 자들이에요. 그것을 율법에서 해방되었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에서요 죄와 법에서 해방했다는데 실상은 그게 아니에요. 죄가 뭔지 여러분들 뭐냐면 그것을 정확히 마음으로부터 가지면요 해방이라는 게 그게요. 그럼 죄라는 것은 십자가에서만 완성을 주는 거잖아요. 하타. 그러면 그것이 내 안에서 완성으로 주어지는 것이 곧 여러분들의 모든 육복, 세 속에 있는 모든 율, 그 행위라는 그 율법의 속박에서 자유함을 얻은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거기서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저것에 다 매여가잖아요. 이거에 매여가고 저거에 매여가고 그러잖아요. 종교행위 아니면 자기의 어떠한 그거, 그거 일일에 그거겠죠. 이걸 입어야 되니 저걸 먹어야 되니 이런 거. 그런 거에 또 매여간단 말이에요, 인생들이. 그러나 그것에서 벗어나는 것이 진짜 샤르가 된 남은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럼 남은 존재들이 이 땅에서 할 일이 무엇일까요? 남은 존재들이 이 땅에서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복음 증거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남은 자들이 그거란 말이에요. 노아가 특별하고 유능한 자가 아니고 노아를 남겨준 것은 다시금 씨를 퍼뜨리는 거예요. 다른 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죽어, 기는 것들, 짐승들이 죽어서, 나는 새들이 죽어서 그 하늘나라로 들어오면 그들은 영원한 그리스도의 머리로 살 수 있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요, 그것을 염두에 두는 거예요. 그것을 일꾼들이라 얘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에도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어요. 희한한 표적을 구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너희에게 요나의 표적 외에는 더 이상 보여주지 아니하, 아니하리라 하고 난 다음에 그들을 남겨둔 채 떠나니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거기서 남겨두다가 샤르예요. 그러면 보세요. 그들이 요나의 표적을 정확히 마음으로 가졌단 말인 줄 믿습니다. 요나의 표적을 모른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마음에 가졌기 때문에 남겨놓고 예수님이 떠나는 거예요. 우리는 꼭 예수님만 따라다녀야 복음을 증거한다 생각하는데요. 아니에요. 진리를 알면 그 예수, 보이는 예수 안 따라도 돼요. 있는 상황에서 복음을 증거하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묻잖아요. 예수님께. 만약에 군인인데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군인 그, 그 집 버리고 주님을 쫓을까요? 아니면 내가 세관인데요. 내가 예수님을 알았다면 그걸 버리고 세관에서 그걸 버리고 예수님을 쫓을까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때 뭐라 그래요? 아니야. 그 일을 해. 그러신단 말이에요. 진리를 알면 육체로 보였던 그 예수도 안 쫓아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그 유대인들이 실상은 요나의 표적이 정확히 뭔지 마음으로 가지면 샤르가 되면 그들은 더 이상 더 이상 이제는 그 참된 신을 쫓아서 살아가지 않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미 내 안에서 여러분들 발견됐잖아요. 예수가 보여지는 예수가 내 안에 있었다는 걸 알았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방황할 일이 없지요. 따라도 되고 안 따라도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실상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곁에서 그렇게 따랐다 해봐도 실상은 그들에게 남은 게 있어요, 없어요?
있죠.
없어요.
네.
따랐어도 하나도 없어요. 십자가상에서는 다 도망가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요나의 표적처럼 정확히 십자가를 마음으로 샤르 한다면 오늘 그들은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하잖아요.